디지털 제어 실험 칠 주차 골든벨 이 번 실험 영상입니다. 실험 삼 다시 사에서 기존의 회로를 이용하여 아래 조건에 맞도록 프로그램을 작성하세요. 스위치 일을 누르면 칠 세그먼트에서 숫자 구칠오삼일 순서대로 반복하여 출력시키세요. 스위치 이를 누르면 칠 세그먼트에서 숫자 팔육사이공을 순서대로 반복하여 출력시키세요. 핵심 코드는 이렇습니다. 일 번과 이 번 스위치 선언을 했고요. 이 번 스위치에도 for문을 사용해 가지고 이 숫자가 이제 i가 일 감소되는 어 이제 반복 행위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어, 팔육사이공을 출력했을 때 일 초 후 다시 팔육사이공을 출력하도록 코드를 작성했습니다. 실행시키겠습니다. 스위치 일을 누르면 구칠오삼일을 순서대로 출력, 그리고 스위치 이를 누르면 팔육사이공을 출력한다. 됐습니다.